여러분, 우리가 매일 쓰는 돈이 있잖아요. 여기에 지금 어마어마한 근본적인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오늘 이 중요한 변화에 대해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 바로 이 말이에요. 오늘 우리가 다룰 내용의 핵심이죠. 우리가 알던 그 지갑 속 현금, 이 물리적인 돈의 개념은 이제 서서히 과거의 것이 되고 있습니다. 돈은 이제 뭐냐? 바로 데이터가 된 거죠. 시간과 공간을 넘어서 가치를 저장하고 또 거래하는 그런 수단이 된 겁니다. 사실 생각해보면 화폐는 늘 이렇게 진화해 왔어요. 이 흐름을 보세요. 조개 껍데기에서 금으로, 또 종이로, 그리고 마침내 데이터로. 어떻게 보면 오늘날의 이 디지털 전환은 너무나 당연한 수순 같기도 한데요. 하지만 그 어떤 과거의 변화보다도 훨씬 더 거대하고 심오한 변화를 우리 앞에 가져다 놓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의 핵심 주제로 들어가 볼게요. 바로 금융의 미래를 새로 쓰고 있는 이 단어, CBDC입니다.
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 뭐냐면요. 지난 10년간 우리는 비트코인 같은 걸 보면서 탈중앙화를 외쳤잖아요. 그런데 지금 흐름은 완전히 반대로 가고 있어요. 바로 재중앙화죠. 각 나라 정부랑 중앙은행이 아예 직접 자기들만의 디지털 화폐를 만들고 있거든요.
모든 기술이 그렇듯이 이 새로운 기술도 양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 슬라이드가 보여주는 것처럼 말이죠. 바로 편리함과 통제라는 두 얼굴. 우리가 이 둘 사이에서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지, 이게 바로 우리가 반드시 이해해야 할 핵심적인 갈등 구조입니다.
자, 정부나 중앙은행이 공식적으로 내세우는 이야기는 이겁니다. 훨씬 빠르고 안전하고 효율적인 금융 시스템을 만들겠다. 얼마나 좋아요. 하지만 그 이면을 들여다보면요. 우리의 모든 금융거래 흐름을 손바닥 보듯 들여다볼 수 있는 아주 강력한 통제권을 손에 쥐려는 의도가 숨어 있을 수도 있다는 거죠.
이 문장이 이 딜레마를 정확하게 보여줍니다. 우리가 얻는 그 엄청난 편리함의 대가가 어쩌면 우리의 모든 금융 프라이버시가 될 수도 있다는 뜻이니까요.
자, 그럼 이런 걱정만 하고 있을 순 없겠죠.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. 바로 해결책으로 넘어가 보죠. 이 거대한 변화의 파도 속에서 우리 개인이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을지 아주 구체적인 전략들을 하나씩 알려드릴게요.
앞으로 우리가 함께 살펴볼 네 가지 핵심 전략입니다. 이 단계들을 하나씩 따라가다 보면 이 새로운 금융 환경에 어떻게 주도적으로 대처할 수 있을지 길이 보일 겁니다. 자, 첫 번째 단계. 어쩌면 가장 근본적이고 중요할 수도 있는데요. 바로 우리 머릿속 생각, 즉 관점부터 바꾸는 겁니다.
이제 돈은 그냥 물건 사는 종이가 아니에요. 보시는 것처럼 돈은 거대한 데이터 네트워크의 한 부분이 됐습니다. 여러분이 쓰는 카카오페이, 애플페이 같은 앱들 있죠? 그게 단순 결제 도구가 아니라 나만의 금융 생태계로 들어가는 문이 된 거예요. 말 그대로 내 손안의 스마트폰이 나만의 은행 지점이 된 셈이죠.
두 번째 전략은 정말 중요합니다. 바로 분산인데요. 소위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말이 있잖아요.
모든 자산을 한 나라, 한 가지 통화에만 묶어두는 건 이제 정말 위험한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.
디지털 시대에는 국가의 경계라는 게 점점 희미해지잖아요. 데이터는 국경 없이 움직이니까요. 그러니까 현금, 주식, 금은 물론이고 비트코인 같은 디지털 자산까지 다양하게 포트폴리오를 짜서 리스크를 나누는 지혜가 꼭 필요합니다.
여기서 특히 비트코인 같은 디지털 자산을 바라보는 관점이 아주 중요한데요. 이걸 무슨 단타용 투기 자산으로 보는 게 절대 아니고요. 미래 금융 시스템에 어떤 문제가 생길지 모르니 거기에 대비하는 일종의 보험 같은 개념으로 장기적으로 접근해야 한다는 겁니다.
자, 세 번째. 이건 정말 뼈아픈 얘기일 수 있는데 모르면 그냥 당하는 시대가 왔다는 겁니다. 디지털 경제에서는 정보와 지식이 곧 힘이거든요. 블록체인이 뭔지, 암호화폐는 또 뭔지, 그리고 오늘 계속 얘기하는 CBDC는 대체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이 세 가지 핵심 개념의 기본 원리만이라도 딱 잡아두면 여러분은 더 이상 수동적으로 끌려다니는 소비자가 아니라 이 판을 읽는 참여자가 될 수 있는 거예요.
자, 드디어 마지막 네 번째 단계입니다. 이건 정말 실용적인 액션 플랜이에요. 바로 여러분의 데이터를 여러분 스스로 지키는 겁니다. 디지털화폐 시대의 진짜 자산은 돈이 아니라 데이터예요. 누가, 언제, 어디에서 뭘 샀는지 이 모든 게 자산이자 통제 수단이 됩니다. 그래서 중앙기관 없이 내 자산을 직접 관리하는 분산 지갑이나 특정 기업의 통제에서 벗어난 DApp 같은 기술의 기초 개념이라도 알아두는 것. 이게 바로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필요한 새로운 기술적 문해력이 될 겁니다.
자, 지금까지 이야기한 모든 걸 한번 정리해 볼까요? 결국 이 모든 논의는 하나의 강력한 주제로 모아집니다.
오늘 설명의 핵심을 담은 문장입니다. 다가오는 시대에는요, 자산의 크기보다 이 변화의 본질을 꿰뚫어보는 이해력, 바로 그게 여러분의 가장 큰 무기가 될 겁니다. 정말 의미심장하지 않나요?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명확해요. 이 거대한 변화를 막연하게 두려워할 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파고들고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거죠. 그 이해가 바로 여러분을 지켜줄 힘, 즉 경제적 생존력이자 새로운 지혜가 될 겁니다.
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. 여러분의 모든 금융활동이 데이터가 되는 세상, 그 어떤 돈보다 소중한 여러분의 자산을 지킬 준비 정말 되셨나요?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.